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포스코그룹이 계속되는 스톡그랜트 주식 부여 논란에도 불구하고 최정우 회장을 비롯한 김학동 부회장, 유병욱 부사장 등 임원 서른다섯 명에게 백십칠억 원 규모의 자사주식을 무상으로 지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북 지역 신재생에너지 보급 사업이 특정 업체들의 독식하는 잔치로 전락해 각종 특혜 및 유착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융복합 지원 사업이라고도 불리는 이 사업은 지자체 일 차 공모 이후 한국에너지공단의 최종 공모를 통해 사업자가 선정되고 있습니다. 한수원이 최근 울진군 북면 한울원전에 사용 후핵연료 건식저장시설을 짓기 위해 본격적인 절차를 시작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국민들의 거센 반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준공을 오 개월여 남겨두고 공사를 일방적으로 중단한 서희건설 행위에 부당성과 공사 재개를 촉구하기 위해 포항 남옥지역주택조합이 지난 칠 일 포항시청 앞 광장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. 포스코기술투자의 손실 사태가 심상치 않는 가운데 서른다섯 개 펀드 투자 중 스물한 개 펀드에서 손실이 발생해 연결회사 관계기업 투자에서도 오십오억 원가량의 지분법 손실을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